안녕하세요. 감동을 두 배로 드립니다. 오늘도 감동맘 어김없이 나왔습니다. 여러분 안녕하세요. 저희 감동다육 화분은요, 오만 원 이상 무료 택배 가능하고요, 이만 원 이상 택배가 가능한 곳입니다. 그리고 택배비는 삼천 원입니다. 오늘도 신상 아이들 많이 준비되어 있으니까요. 어, 오늘 영상 절대로 놓치지 않기를 바랍니다. 문의할 번호 나갑니다. 공일공 팔구공팔 이오공삼 번으로 문자나 전화 주시면 됩니다. 그럼 지금부터 시작해 볼게요. 고고고!
구독과 좋아요는 사랑입니다.
네, 오늘은 빙글빙글 잠깐 토 아이들은 뒤로 한 채요. 여기 보인 아이부터 시작할게요. 이십팔 번이고요. 자, 이십팔 번 요 아이 개당 가격, 네, 금액은 네, 이천오백 원입니다. 이천오백 원인 아이예요. 요렇게 생긴 아이. 네, 색상은 여기 보이는 요런 노란색 계열이 섞인 아이랑 여기 붉은색 계열에 섞인 아이들도 있어요. 요 아이, 어, 사이즈 이천오백 원이면 콩분 아니에요? 아닙니다. 네, 아, 사이즈 정말 괜찮네요. 어, 가로가 십 점 오에서 어, 십 센티미터 되는 십 점 오, 네, 그 정도 나옵니다. 십 점 오 정도 나오고요. 자, 세로 센치 쟀더니 네, 칠 점 오 센티미터 정도 보시면 됩니다. 자, 요 아이들 이십팔 번 원하시는 수량만큼 주문을 하셔도 됩니다. 또 오만 원 이상 채우기 딱 요런 아이들 있으면 좋잖아요, 여러분. 그렇죠? 네, 다음 이십구 번 왔어요. 이십, 어이구, 죄송합니다. 네, 이십구 번 왔고요. 네, 이십구 번 요 아이는 한번 볼게요. 네. 와, 이쁜 토 아이들 나와줬어요. 새로운 신상 아이들인데요. 너무 이뻐서 바로 데리고 온 요 아이입니다. 자, 요 아이 일단 네, 앞에 자세히 보여드릴게요. 여기 여자아이, 그리고, 그리고 이쪽에 남자아이인데, 아, 이빨이 아주 톡 튀어나와 있는 토끼 이빨을 표현을 아주 섬세하게 잘 해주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위쪽에는 이렇게 모자를 쓰고 있네요. 모자를 쓰고 있고, 아래쪽에 보니까 약간 지갑분 형태로 이루어져 있는 것 같아요. 그리고 앞에 아우, 복을 불러준다는 그, 그, 네, 아, 아주 돈이 들어오는 것 같습니다. 네, 요 해바라기 분, <laughs> 해바라기 아이들이 이렇게 세 개나 활짝활짝 펴있죠. 네, 너무 이쁜 것 같아요. 그리고 안쪽에는 이렇게 심을 수 있게끔 돼 있습니다. 어, 무게감은 이렇게 토분이 크기가 좀 있기 때문에 무게감 좀 있는 편입니다. 뒤쪽에서 봤을 때 요렇게 뒷모습도 아주 정확하게 다 묘사가 되어 있습니다. 자, 요 아이 센치 한번 재볼게요. 어, 일단 이십구 번 금액은요 사만 원입니다.
자, 가로 센치 쟀더니 네, 십이 센티미터 조금 넘는 것 같아요. 십이 센티미터. 그리고 세로 센치 쟀더니 일단 여기 지갑까지만 네, 봤을 때는 약 구 점 오에서 십 센티미터 정도 나오고요. 그리고 인형까지 높이 재니까 네, 십팔 센티미터, 그리고 여기 재니까 십육 센티미터 정도 나옵니다. 네, 이십구 번 요 아이는 사만 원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십구 번. 다음은 삼십 번입니다. 삼십 번. <laughs> 네. 아, 요 아이인데요. <laughs> 너무 귀여워요. 표정도 아주 끝내주네요. 이게 수제분이기 때문에 이렇게 여자아이 얼굴 자세히 보면 살짝씩 갈라짐 있습니다. 요런 아이들 다 정상적인 아이입니다. 그리고 아래쪽에 보면 여기 보이는 네, 이쁜 꽃들이 두 개나 있어요. 그리고 약간 통나무 느낌 나죠. 이렇게 나무 형태처럼 결을 이렇게 만들고 발은 요렇게 말아서 만든 요 아이. 요 아이는 개당 가격 네, 삼만 오천 원에 드립니다. 안쪽, 뒤쪽 네, 요렇게 돼 있어요. 약 직사각형 형태입니다. 직사각형인데, 어, 완전 끝이 뾰족한 사각이 아니고 살짝 둥그스름한 요런 아이입니다. 센치 한번 재보겠습니다. 요런 아이 가로 센치 쟀더니 네, 십오 점 오 센티미터 네, 외경 길이입니다. 그리고 반대쪽 요쪽으로도 한번 재볼까요? 쟀더니 네, 팔 센티미터, 세로 센치 잽니다. 네, 십 센티미터 정도 나옵니다. 삼십 번이었습니다. 다음은 삼십일 번입니다. 삼십일 번 요 아이인데요. 삼십일 번도 <laughs> 아이고 또 혀를 낼름낼름 내고 있는 요 아이들이에요. 자, 요 아이는 네, 아이고 네? 아주 개구진한 <laughs> 모습인데 여자아이가 여기 핀을 꽂고 있네요. 그죠? 자, 요 아이도 금액은 삼만 오천 원입니다. 배수구멍 요렇게 두 개가 뚫려 있어요. 삼십일 번까지 봤습니다. 사이즈는 삼십 번하고 요 정도 차이가 나네요. 네, 금액은 똑같습니다. 자, 다음은 삼십이 번 봐야겠죠? 자, 요 아이는 잠깐 내려놓고 삼십이 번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요 아이인데요. <laughs> 네, 이 아이 또 이렇게 귀여운 네, 모습을 하고 있는 요 아이들입니다. 삼십이 번. 아유, 네, 얘네들도 아주 뭐가 즐거운지 혀를 낼름 내고 있는 요 아이. 삼십이 번 요 아이 금액은 네, 삼만 팔천 원에 드린다고 합니다. 삼만 팔천 원입니다. 자, 요렇게 통나무 형태의 이쁜 네, 꽃이 탁 달려가 있어요. 그죠? 그리고 안쪽에 보면 요런 형태로 돼 있네요. 발 쪽은 요렇게. 네, 요 아이도 센치 한번 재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가로 센치 쟀더니 네, 십 점 오 센티미터 나오고요. 세로 센치 재니까 네, 십이 점 오 센티미터 정도 보시면 됩니다. 자, 다음은 삼십삼 번입니다. 네, 방금 전에 봤던 아이랑 좀 비슷한데요. 자, 요 아이들은 요렇게 생겼어요. 요 아이들은 세로로 조금 더 긴 형태의 화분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세로로 살짝 더 길고, 어, 폭은 조금 더 좁은 것 같아요. 요런 아이들.
이렇게 <laughs> 여기 남자아이 이렇게 표현이 되어 있습니다. 요 아이도 금액은 삼만 팔천 원인 아이입니다. 자, 센치 한번 재볼게요. 자, 요런 아이들 센치 쟀더니 약 팔 점 오 센티미터. 자, 반대쪽으로 잽니다. 재니까 팔 점 오 센티미터. 세로 센치 재니까 십삼 센티미터 조금 넘네요. 네, 요렇게 보실게요. 다음은 삼십사 번입니다. 삼십사 번. 우와, 요 아이. 네, 아유, 아주 아주 독특합니다. 흔하지 않은 요런 아이예요. 삼십사 번이고요. 자, 요 아이는 요런 형태예요. 와, 흔하게 볼 수 없는 아주 재미있는 모양 형태를 하고 있는데, 요 아이도 금액은 네, 삼만 팔천 원 똑같습니다, 여러분. 자, 센치 한번 재봐야겠죠. 자, 요런 아이들은 이쪽으로 쟀더니 약 팔 센티미터 가까이 나오고요. 그죠, 여러분? 그리고 세로 센치 한번 재볼게요. 여기 아래쪽 남자아이까지는 십삼 센티미터, 그리고 반대쪽으로 쟀을 때 여기 끝까지, 여기까지 쟀을 때 네, 이십이 센티미터 정도 보시면 됩니다. 아, 아주 특이해요. 네. 다음은 삼십오 번입니다. 삼십오 번 아이 나와주세요. 네, 삼십오 번 아이 나왔습니다. 여기 있죠. 네. 어, 옆에 아이보다는 조금 키는 낮아요. 그죠? 근데 금액은 똑같아요. 삼십오 번 요 아이는 어, 한번 볼게요. 요 아이도 금액은 삼만 팔천 원 똑같고, 어, 앞에 여기 이렇게 풍선을 불고 있는 남자아이 모습, 그리고 여기 여자아이, 남자아이, 어, 남자아이가 여기 두 명이 있네요. 그쵸? 이렇게 있는 모습이에요. 그리고 위쪽에, 아, 여기 표현이 딱 잘 돼 있어요. 네, 나뭇잎 하나, 뒤쪽은 이렇게 돼 있어요. 자, 요런 아이들은 센치가 옆에 아이들보다 조금 더 작습니다. 센치 재볼게요. 네, 십구 센티미터 정도 나오고요. 아, 여기 폭재기가 좀 어렵네요. 이쪽으로 한번 재볼게요. 칠 점 오 센티미터, 어, 팔 센티미터 가까이 나옵니다. 그리고 여기 앞에 낮은 쪽에 쟀더니 네, 오 점 오 센티미터 정도 보시면 됩니다. 네, 삼십오 번까지 봤고요. 다음은 삼십육 번입니다. 삼십육 번 화분도 신상 화분이죠. 네, 요 아이들은, 어, 세트로 드릴까 합니다. 세트로 제가 이쁘게 맞춰봤는데 삼십육 번에 이렇게 세트로 삼만 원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삼만 원. 요게 그럼 개당 가격 만 오천 원인 셈이죠, 여러분. 정말 요 화분도 괜찮더라고요. 수량이 여기 보이는 아이가 <laughs> 밖에 없어요. 네. 어, 없어가지고, 어, 아주 가지고 오기도 아주 <laughs> 힘들었던 아이들, 우리 여러분들을 위해서 제가 열심히 주세요 해서 받아온 아이입니다. 네, 요렇게 한번 돌려볼게요. 네, 이렇게 돼 있어요. 아주 깔끔하면서도 앞에 요런 이쁜 수제분의 모습이고요. 아주 귀엽죠. 또 이쁜 면도 있지만 여기 볼록볼록 해가지고 아주 귀여워요. 삼십육 번. 자, 옆에 아이 하나는 요렇게 생겼습니다.
네, 뒤쪽 발 뒤쪽. 네, 삼십육 번 요렇게 두 개 함께 갈게요. 세트에 삼만 원. 센치 한번 재보겠습니다. 요렇게 두 개 같이 붙여서 놓고 한번 재볼게요. 전체 두 개 다 쟀더니 약 십삼 센티미터, 십삼 센티미터 나옵니다. 세로 쟀더니 약 육 점 오 센티미터인가요? 여러분 맞죠? 육 점 오 센티미터 나오고요. 요 아이 하나만 외경 쟀을 때 약 오 점 오에서 오 점 오 센티미터 정도 나오는 아이입니다. 삼십육 번이었습니다. 다음은 삼십칠 번 나와주세요. 네, 여기 있습니다. 네, <laughs> 우리 여러분들이 좋아하는 핑크, 핑크 아이들도 나와줬는데요. 자, 요렇게 그림이 있어요. 전에 소개했던 만 이천 원 아이들보다는 사이즈가 조금 더 큽니다. 그 아이들보다는 딱 봐도 큰 느낌. 요 위쪽만 요렇게 돼 있는 요런 깔끔한 분, 요렇게 세트를 제가 맞춰봤어요. 어떤가요? 그쵸? 이쁘죠? 네. <laughs> 요 아이들도 한번 세트에 이렇게 삼만 원에 드릴 거고요. 센치 한번 재볼게요. 센치는 아까 삼십육 번 아이들하고 비슷합니다. 십삼 점 오 센티미터 나오네요. 요 아이 첫 번째는 육 센티미터, 그리고 요 아이는 약 오 센티미터 정도 나오네요. 자, 여기 높이 육 점 오 나옵니다. 삼십칠 번이었습니다. 다음은 삼십팔 번입니다. 삼십팔 번은 요렇게 갑니다. 요 아이들도 세트로 해서 금액을, 네, 어떻게 해요? 네, 삼만 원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삼만 원입니다. 너무 이뻐요, 여러분. 옆에 수제분인데 하나하나 이렇게 다 정교하게 그림이 나와 있는 요 아이 이렇게 갈 거고요. 자, 옆에 또 요런 아이도 있습니다. 조금 더 이렇게 좀 밝은 색감이 많고 여기는 조금 더 좀 맞죠? 진한 색감이 많은 요 아이 이렇게 한 세트로 제가 묶어봤습니다. 마음에 드시면 요 아이로 주문 주시면 돼요. 앞에 사이즈 앞에 아이들하고 비슷비슷한 아이들이에요. 다음은 삼십구 번입니다. 삼십구 번 요렇게 두 개 네, 세트로 갈까 합니다. 네, 얼마냐고요 금액이. 자, 얘네 하나 금액이 이만 사천 원이나입니다. 그래서 두 개 묶어서 사만 팔천 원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여기 이쁜 꽃들도 있고요. 앞에 와, 선인장인가요? 선인장에도 이쁜, 네, 이렇게 큐빅이 <laughs> 붙어 있네요. 그리고 노란 색감이라서 색상도 아주 밝고요. 요런 화분들, 아우, 정말 수제분인데 요 금액대면 정말 저는 저렴하다고 생각이 듭니다, 여러분. 참고해 주시고, 일단 아이디가 마음에 들면은 저는 적극, 네, 추천을 해드리고 싶은 화분입니다. 사만 팔천 원. 자, 요렇게 놓고, 자, 사진 한, 아, 그 센치 한번 재볼게요. 자, 요런 아이들 하나 센치 쟀더니 약 외경 길이 구에서 구 점 오. 자, 옆에 아이도 한번 재봐야 되겠죠? 옆에 아이 쟀더니, 아, 네, 구 점 오 정도 나옵니다. 그 세로는 칠 센티미터. 자, 요런 아이들은 칠 점 오 센티미터 정도 나오네요. 자, 요렇게, 아, 죄송합니다. 다시 한번 재볼게요. 칠 점 오, 칠. 네, 요 정도 보시면 되겠습니다. 삼십구 번이었습니다. 세트, 세트 금액 사만 팔천 원이 나이죠. 네. 다음은 네, 사십 번입니다. 사십 번은 요렇게 두 개 갈 거예요. 와, 네, 이쁘죠? 요 아이도 공방분인데요. 자, 요 아이는 요렇게 세트에 네, 십만 원에 드립니다. 개당 가격 오만 원이 나입니다. 세트로 갑니다. 세트에 십만 원. 이렇게 이쁜 네, 열매를 표현을 해뒀습니다. 네. 그리고 안쪽도 한번 볼게요. 안쪽 이렇게 생겼어요. 그리고 여기 보이는 아이도 이렇게, 와, 포도죠. 포도인가요? 아니면 좀 블루베리 같기도 하고, 그죠? 요런 걸 표현을 했네요. 그리고 요렇게 세트로 갈 거고요. 자, 요런 아이들 센치 한번 재볼게요. 어, 구, 외경 길이 쟀을 때 두 개 같이 붙여서 그냥 재겠습니다. 두 개 다 같이 쟀을 때, 어, 외경 네, 이십 점 오 센티미터 나옵니다. 그리고 세로 재니까 팔 센티미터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요렇게 갈게요. 다음은 사십일 번입니다. 얘네들도 여러분, 와, 세트로 묶었습니다. <laughs> 네. 얘네들은 정말 네, 데리고 오기가 힘들었던 아이라고 제가 말씀을 드렸었는데요. 사십일 번 요 아이 개당 가격 이만 사천 원 똑같습니다. 그래서 두 개 해서 얘네들도 금액은 네, 사만 팔천 원이 나입니다. 자, 옆에서 한번 볼게요. 이렇게 생긴 아이고, 발쪽 그리고 안쪽입니다. 자, 하나 더 있어요. 옆에 여기 위쪽에 이렇게 탁 돼 있는 요런 아이. 네. 자, 요렇게 두 개가 갑니다. 자, 센치 한번 재보도록 할게요. 자, 요런 아이들 쟀더니 팔 점 오 센티미터. 자, 요 아이는 내경을 재야겠네요. 칠 센티미터 정도 나옵니다. 자, 세로 센치 재니까 팔 센티미터 조금 넘어요. 팔 점 삼 센티미터 이렇게 되나요? 네. 그리고 요쪽 아이 쟀더니 칠 점 오 센티미터. 요렇게 보실게요. 사십일 번이었습니다. 다음은 사십이 번 왔습니다. 사십이 번도 요렇게 두 개 세트 함께 갈 거예요. 자, 요렇게 세트에 사만 원에 드립니다. 그럼 개당 가격 이만 원씩 되겠네요. 그쵸? 세트 사만 원에 갈 거고요. 아, 제가 요거 방송을 했었을 때 상당한 인기를 네, 받았던 <laughs> 아이들입니다. 네, 사십이 번 다시 한번 네, 주문을 제가 많이 해가지고 이번 데리고 또 왔습니다. 자, 여자아이 이렇게 머리에 핀 두르고 있고요. 그리고 남자아이는 네, 이렇게 있습니다. 앞쪽에 이렇게 보시면 되고 발쪽은 이렇게 되어 있네요.
하, 정말 <laughs> 화분이 가면 갈수록 이쁜 화분들이 많이 나오는 것 같아요. 네. 어, 가로 센치 쟀더니 어, 팔 점 오 센티미터 안 되고 팔 점 삼 센티미터 나오네요. 요런 애들은 팔 점 오 센티미터. 뭐 조금씩 차이가 있을 수 있습니다. 팔 센티미터는 조금 넘는 것 같아요. 그리고 세로 센치 재, 요쪽으로 반대쪽으로 쟀을 때 칠 점 오 정도 나오고요. 자, 세로 센치 쟀더니 육, 팔 센티미터. 네, 팔 센티미터 볼게요, 여러분. 팔 센티미터 조금 넘는 것 같은데, 네, 요 정도만 그냥 볼게요. 요렇게 사십이 번 세트 사만 원 드릴게요. 다음은 사십삼 번입니다. 사십삼 번은 색감이 요렇게 전에 소개했던 그 세트에 포함되어 있던 애들하고는 조금 다릅니다. 사십삼 번이고요. 요 색감 요 세 가지 색상 있습니다. 요 아이는 네, 금액이 개당 가격 만 팔천 원인 아이네요. 만 팔천 원. 네, 앞에 여기 무늬가 들어가 있고 조금 더 사이즈가 큽니다. 얘네들은 전에 소개했던 애들보다는. 자, 여기 보이는 주황 색감의 아이도 있고, 그리고 여기 보이는 네, 요런 파란 색감의 아이도 있어요. 자, 사십삼 번 요 아이 대표로 센치 재볼게요. 자, 가로 센치 쟀더니 십사 센티미터 정도 나오고요. 세로 센치는 약 십사 점 오 센티미터 나옵니다. 요런 아이도 마찬가지로 십사 점 오. 네, 요렇게 요 아이가 조금 작은 것 같아요. 십사 센티미터, 십사 점 삼 센티미터 뭐 요렇게 거의 비슷비슷합니다. 네, 네, 요렇게 보실게요. 다음은 사십사 번입니다. 와, 네, 풍경문 중에 요 아이도 지속적인 사랑을 꾸준히 받는 요 아이 사십사 번 개당 가격 삼만 원에 드립니다. 자, 가로 센치 쟀더니 구 센티미터, 자, 반대쪽으로 쟀더니 팔 센티미터, 세로 센치 쟀더니 구 점 오 센티미터 정도 나오는 아이들입니다. 사십사 번. 자, 요렇게 사각이죠. 사각이고 요렇게 그림이 있는 아이예요. 안쪽도 한번 보여드릴게요. 요렇게. 네, 이렇게 보실게요. 사십사 번. 다음은 사십오 번입니다. 이렇게 생긴 아이. 네, 다음은 사십육 번입니다. 나비가 날고 있어요. 아주 색감이, 어, 파란색과 빨간색의 이렇게 미묘한 만남이라고 할까요? 네, 요런 아이도 있고요. 다음은 사십칠 번입니다. 와, 자전거에 네, 요렇게 이쁘게 표현이 돼 있는 나비가 큐빅이 옆에 딱 있으니까 아주 더 고급져 보이는 요런 아이도 있고요. 다음은 사십팔 번입니다. 사십팔 번은 와, 네, 요런 나비가 옆에 있네요. 그죠? 요런 아이들 사십팔 번 이렇게 보실게요. 요런 아이들은 하나 해도 이쁘긴 하지만 두 개나 이렇게 세트로 놔두고 봐도 정말 이쁜 아이들입니다. 네, 사십팔 번까지 봤습니다. 사십팔 번까지 봤고요. 다음은 사십구 번 왔어요. 사십구 번 아이들, 네, <laughs> 요 아이인데요. 어, 요 아이 개당 가격 만 구천 원인 아이예요. 앞쪽에 이렇게 포인트로 돼 있고 뒤쪽은 다 이렇게 붉은 색감을 갖고 있는 요런 아이예요. 자, 사십구 번 요 아이 센치 한번 재볼게요. 가로 센치 쟀더니 네, 구 센티미터 정도 어, 내경으로 쟀더니, 어, 팔 점 팔 센티미터, 구 센티미터 정도 되고요. 세로 센치 쟀더니 팔 점 오 센티미터 요 정도 나옵니다. 색상은 여기 보이는 노란 색감의 아이들도 있으니까요. 색상으로 주문을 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다음 오십 번입니다. 오십 번은 어, 금액은 천 원이 조금 더 비싸네요. 그쵸? 앞에 아이들보다. 요 아이는 오십 번 개당 가격 이만 원에 드리는 아이입니다. 자, 가로 센치 한번 재볼게요. 자, 요렇게 쟀더니 구 센티미터. 어, 옆에 아이들하고 사이즈는 어, 많이 차이 나는 건 아닌데 요 흰색 아이가 조금, 네, 더 반응이 좋은 거, 좋나 봅니다. 네, 요 아이 센치 쟀더니, 어, 센치는 옆에 아이들하고 다 비슷비슷합니다. 네, 요렇게 보실게요. 오십 번 흰색입니다. 네, 다음은 오십일 번입니다. 와, 요 아이는 개당 가격 만 이천 원에 드리는 아이입니다. 이렇게 이쁜 무늬에다가 큐빅 색감도 다양하게 이렇게 넣어두니까 더욱더 이뻐, 이쁘게 보이는 아이죠. 자, 요런 아이들은 가격대도 많이 비싸지 않은 만 이천 원. 자, 가로 센치 쟀더니 네, 구 센티미터 정도 보실게요. 그리고 반대쪽으로 봤더니 어, 네, 구 점 오 센티미터 나오고요. 자, 세로 센치 잽니다. 몇 센치일까요? 네, 구 센티미터 나오네요. 아, 구 센티미터 아주 적당한 사이즈의 그런 아이입니다. 자, 안쪽 한번 볼게요. 아, 지금 전화가 오는데 제가 전화를 받지 못하고 있습니다. 조금만 기다려주세요. 네. 다음은 오십이 번입니다. 오십이 번도 와, 요 화분 여러분 금액이 만 이천 원이라고 해요. 정말 저렴하지 않나요? 그죠? 만 이천 원 아이인데 사이즈가 꽤 큽니다. 어, 자, 한 센치 한번 재볼게요. 개당 가격 만 이천 원인 아이고, 요런 아이들 외경 쟀을 때 십육 센티미터 나옵니다. 자, 반대쪽으로 한번 재볼게요. 쟀더니 네, 십오 점, 어, 십육 센티미터 가까이 나오네요. 자, 세로 센치 쟀더니 네, 십사 점 오 센티미터 요렇게 보시면 됩니다. 자, 발도 요렇게 다 있고 색감 유약이 요렇게 여러 가지로 돼 있는 요런 아이들이에요. 와, 네, 이렇게 보실게요. 자, 오십이 번까지 봤고요. 다음은 오십삼 번입니다. 오십삼 번. 네, 요 아이들. 네, <laughs> 금액대가 궁금합니다. 네, 금액대는 요 아이 육천 원에 드린다고 합니다. 육천 원 아이. 와, 금액대가 아주 저렴한데요. 자, 색상은 여기 보이는 네, 노란색도 있고 빨간색, 분홍색, 네, 그리고 파란색, 초록색 이렇게 다양하게 있어요. 마음에 드는 아이로 주문을 주시면 되겠습니다. 여기 사각인데 아주 끝이, 그쵸, 이렇게 뾰족뾰족해서 발쪽이 저, 저 고급져 보이는 요런 화분들입니다. 오십삼 번 개당 가격 육천 원. 자, 요런 아이들도 센치 한번 재봐야 되겠죠. 가로 센치 잽니다. 네, 십일 점 오에서 자, 반대쪽 잴게요. 요런 아이는 십이 가까이 나오고요. 세로 센치 쟀더니 네, 구 점 오 정도 보시면 될게요. 자, 다음입니다. 오십사 번 화분 왔어요. 오십사 번. 와, 이게 화분인가요? 아니면 작품인가요? <laughs> 입이 딱 벌어진 아이들이 나와줬는데, 어, 제가 이걸 어떻게 설명을 해야 될까요? <laughs> 한번 돌릴게요. 살짝 돌려볼게요. 이렇게 나무에 그 살아있는 결들을 다 표현이 돼 있는 것 같습니다. 네, 이렇게 돼 있고, 여기 옆에 보면은 여기 홈이 보이죠? 홈. 이쪽으로 배수가 다 홈이 몇 군데가 있습니다. 이렇게. 그래서 그리고 안쪽을 이렇게 더 안쪽으로 이렇게 해놨기 때문에 발이 충분히 있고 이쪽으로 다 배수가 잘 된, 되는 아이들입니다. 그리고 안쪽입니다. 요 아이 오십사 번 금액은 구, 구만 원입니다. 구만 원. 네, 옆에 보이는 요런 색감도 있어요. 색감으로 주문을 주시면 됩니다. 물 빠짐이 좋게 안쪽을 조금 더 올려놨기 때문에 요런 아이들, 네, 아주 괜찮습니다. 네, 물 빠짐도 좋고 요런 아이들 숨쉬기에 통기성도 아주 우수한 아이들이니까요. 오십사 번, 네, 요 아이들도 한번 이용해 보세요. 자, 요런 아이들 센치 한번 재볼게요. 가로 센치 쟀더니 십육 센티미터, 그리고 세로 센치 쟀더니 이십이 센티미터 나옵니다. 그리고 옆에 보이는 아이는 조금 더 낮은 것 같은데 그래도 네, 색감이 또 다르니까 원하는 색감으로 주문을 주시면 되겠습니다. 다음은 오십오 번입니다. 오십오 번은 요렇게 두 개가 간다고 합니다. 세트로 묶어봤는데요. 요 아이, 와, 세트에 사만 원에 드린다고 합니다. 정말 놀라울 금액이죠. 네. <laughs> 금액대를 확 낮췄습니다. 네, 요번 기회에 이용해 보세요. 자, 요런 아이들 센치 쟀더니 십구 센티미터. 자, 반대쪽으로 쟀더니 십육 센티미터. 자, 요런 아이들은 십칠. 자, 반대쪽으로 잽니다. 네, 십오 센티미터 보시면 되고요. 자, 세로 센치 쟀더니 십이 점 오 센티미터. 반대쪽도 재야죠. 섭섭합니다. 십삼 센티미터입니다. 네. <laughs> 안쪽 어, 배수 구멍도 요렇게 생겼고 발도 어느 정도 이렇게 있습니다. 네, 이렇게 두 개 함께 가니까요. 네, 원하시는 분 어서 오십오 번 주문 주세요. 자, 다음 마지막입니다. 오십육 번입니다. 오십육 번은 옆에 손잡이가 있는 아이예요. 네, 손잡이가 있고 요렇게 두 개가 간다고 합니다. 요 아이들, 이 아이들도요, 세트로 사만 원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저는 손잡이 있는 아이들도 좋아하면은 또 요 아이들로 주문을 주시면 되겠죠. 네, 색감이 은은한 색감이에요. 좀 밝은 색감이죠. 요런 아이들은 밝은 색감, 어느 색이 은은히 이렇게 조화가 되는 요런 아이들. 자, 이 아이들도 센치 잽니다. 가로 센치 쟀더니 십오 점 오 센티미터 나오고요. 자, 세로 센치 재니까 십삼 센티미터 조금 넘어요. 요런 아이들 십오 점 오. 자, 세로 센치 재니까 십삼 점 오. 요렇게 보실게요.
자, 오늘 영상은 여러분 여기까지입니다. <laughs> 네, 오늘 영상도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너무너무 감사드리고요. 저희 구독자 사랑 나눔 이천오백 명 기다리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사랑 나눔에, 어, 참여를 하시려면 구독을 꼭 눌러 주셔야 됩니다. 그래서 네, 사-, 어, 이벤트 이 사랑 나눔이 준비가 되어 있다는 거 미리 말씀드리고요. 구독 많이 많이 해주세요. 감동맘은 다음 시간에 만날게요. 안녕히 계세요.